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한 절씩 서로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을 악하도다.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리라. 그때 보리는 이삭이 나았고 삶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리라. 바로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같더라. 아멘. 오늘은 거짓 회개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여 년 전 사월 달이었죠. 어, 여객선 세월호가 전복되어 침몰하여 당시 수학여행을 떠난 어, 교사와 학생들의 그 많은 안타까운 죽음이 있었던 사고가 있었습니다. 당시 세월호의 선장, 선장은 승객을 두고 혼자 어, 탈출해 재판을 받아 지금 살인죄를 받아 무기징역을 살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목사님께서 이 선장과 직접 만나 인터뷰를 한 이야기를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사고가 발생되던 해 그 목사님께서는 힘든 유가족의 마음을 알고 양심 선언을 하라고 하는 취지로 감옥에 있는 이 선장에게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그 후 삼 년 삼 개월 뒤에 처음으로 답장이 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선 그 선장과 첫 면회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연락을 취하다가 이천십구 년 이후에 연락이 끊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다시 오 년 만에 어, 이 선장을 면회하게 되었고, 이 선장과 한참을 대화하고 나온 목사님께서 어, 쪽지에 적어둔 선장과의 대화 내용을 어, 기자들에게 알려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선장은 큰 잘못을 저질렀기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자다가도 일어나서 눈물이 난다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유가족들과 직접 만나 사과할 용기도 또 그 사건의 진실에 대한 해명도 그것은 아직 할 수가 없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만 정작 그 피해 유가족에게 용서를 구하지 못하는, 못하겠다는 이 선장의 고백을 듣고 어, 과연 이 선장의 고백이 진심으로 반성을 하고 있는 모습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의 모습이 어쩌면 하나님 앞에 이러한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뉘우치며 고백은 하지만 그 후에 내 삶의 돌이킴과 그 삶 가운데 결단이 이어지지 않는다면 어쩌면 우리는 그 선장과 동일한 모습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집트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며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장면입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 읽었던 이 본문은 일곱 번째 재앙, 바로 우박이 내리는 그 장면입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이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는 하나님을 보시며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왜 애굽의 왕, 그 바로와 같이 완악하고 그 나쁜 인간을 한 번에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왜 열 가지 재앙을 주시면서까지 질질질 끌고 계실까? 하나님이 굳이 열 가지 재앙이 없어도 충분히 역사를 이뤄가시는 분이신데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제가 최근에 출애굽기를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은 하나님께서도요, 그 완악한 바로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돌이킬 기회를 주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바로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완악하고 교만한 그 왕, 그 왕의 모습이 어쩌면 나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바로와 똑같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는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떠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악인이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는 것을 너무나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그 악한 길에서 떠나라고, 돌이키라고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 새벽에 이 바로의 이 모습을 보고 분명 그 모습 안에 우리의 모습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 있다면 이제는 그 악한 죄를 끊어내고 돌이켜 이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 좁은 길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아멘. 우박이 쏟아져 내리는 것을 보고 바로가 일곱 번째 재앙 만에 드디어 자신의 감정과 그 솔직한 마음을 고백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이십칠 절입니다. 이 당시에 우박은 어, 그 애굽, 그 이집트에는 흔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바로 앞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은 돌처럼 단단한 얼음 알갱이가 폭우처럼 세차게 쏟아져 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늘을 찢는 듯한 우레소리가 울렸다고 합니다. 게다가 번개가 마치 불덩어리처럼 연속적으로 하늘에서 떨어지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이 현상을 보면은 누가 보더라도 자연적인 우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내리시는 전무후무한 재앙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전무후무한 재앙을 경험한 바로가 드디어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게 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바로의 회개는 진심이었을까요? 아니면 거짓이었을까요? 만약에 진심이었다면 일곱 번째 재앙으로 더 이상 재앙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로의 회개, 회개는 진심이 담겨있지 않는 거짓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처지, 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마치 회개한 것처럼 보이는 어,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삼십사 절, 본문 삼십사 절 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우박이 그치는 것을 보자마자 다시 범죄하여 마음이 완악해져. 오늘 삼십오 절을 보면요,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 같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겠다는 그 약속마저도 어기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바로가 이십칠 절에 했던 그 회개의 모습처럼 보이는 그것이 저는 진짜 회개가 아닌 거짓 회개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였습니다. 자신이 갖고 싶은 것들을 다 가질 수가 있었고, 먹고 싶은 거, 또한 가고 싶은 거 어느 곳이든지 마음대로 갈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것 하나 모자란 것 없이 풍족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가 이 막대한 권력과 이 재력 앞에, 부와 명예 앞에 바로와 바로왕 앞에 거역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이 바로의 모습을 보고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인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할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회개하지 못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배우지 못하고 가난한 것, 남들보다 잘 살지 못하는 것, 이것은 진짜 불행한 것이 아닙니다. 진짜 불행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는 사람이고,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회개하지 못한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불렸던 다윗이, 다윗이 가장 위대했을 때는 골리앗과 전투에서 승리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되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다윗이 가장 위대할 때는 나단 선지자 앞에서 무릎 꿇으며 자신의 죄를 회개할 때, 그때가 다윗의 가장 위대한 모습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는 자기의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심지어 후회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회개는 반쪽짜리 회개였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방식을 잘못된 길에서 그것을 인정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길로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죄의 고백과 삶의 결단으로 이어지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회개할 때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회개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새벽이, 이 새벽 예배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쳤지만, 후회했지만 진정한 회개를 하지 못했습니다. 회개할 기회가 주어졌을 때 바로와 같이 회개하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은 우리가 우리의 죄를 날마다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제는 그 죄를 끊어내는 믿음의 결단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진정한 회개를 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물으, 질문에 마음이 무겁고 찔림이 생깁니다. 마치 이 질문이 나를 공격하는 것 같고, 또한 이 질문을 들으면 진정한 회개를 하셨습니까? 이 물음에 한편으로 저도 아, 나 아직 회개가 다 안 된 것 같은데 어쩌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죄를 멀리하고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말입니다. 죄를 멀리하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아주 간단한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이 경외라는 이 단어가 공경하고 두려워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도대체 무엇을 두려워하냐? 우리는 보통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잘못이 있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징계와 책망, 또한 하나님께서 혼내시고 벌 주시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조금 더 쉽게 이야기, 이야기하자면 지옥에 가게 될까 봐 두렵습니다. 무섭고 두려우니까 죄를 짓지 않는 것이죠. 이것은 일시적으로 효과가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나에게 벌내시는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지가 않아요. 가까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냐면 그것은 바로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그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 죄들이 이제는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고 싶은 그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의 핵심은 죄에서 돌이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까지입니다.
그래서 정말 회개하셨습니까? 라는 이 질문을 다르게 얘기하면 정말 주님을 사랑하시는 분, 정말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라는 질문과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주님 사랑하십니까? 죄와 싸우는 이유가 내가 이 죄와 싸우지 않으면 벌 받을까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주님과 멀어질까 봐, 우리 주님이 싫어하시는 거 그것을 끊어내고 우리 주님이 좋아하시는 거 그것을 기꺼이 해드리는 그 사람이 저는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오늘 다시 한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데 이 죄가 걸림돌이 된다면 오늘 이 죄를 끌어내십시다. 다시 한번 사랑하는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애굽의 바로처럼 거짓 회개가 아니라 진정한 회개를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돌아와라, 돌이켜라, 끊어내라, 결단해라. 이 주님의 부르심 앞에 반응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